도마 거의 만들었는데 완성장, 완성하는 장면 보여드릴게요. 이거 로즈우드 도마예요. 로즈우드는 장미목이에요. 음, 그, 예, 장, 그, 우리가 아는 그 장미꽃에 있는 그 나무, 장미꽃 피는 그 나무예요. 그래서 이게 심재가 되게 진하고 변재는 좀 얇고, 그리고 심재 무늬가 이렇게 있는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샌더기로 갈아 볼 거예요. 이게, 이거는 보여드릴게요. 원형 사포고 이백이십 방 사포입니다. 이게 샌더기예요. 여기에 집진기가 달려 있어요. 그래서 먼지는 안 나요. 그러니까 저는 도마인데 여기에 이렇게 움푹, 움푹 파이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기를 가는 거예요. 이 사포는 평평하지만 이렇게 세워서 예, 이거 육백 방까지 만든 도마예요. 이 양면 도마인데 이쪽은 도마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크기가 좀 작죠? 캠핑 같은 데 다니실 때 여기는 도마로 사용하시면 되고, 뒤집었을 때는 접시로 사용할 수 있는 양면 도마입니다. 자, 저는 보통 이렇게 육백 방까지 하게 되면은 거의 완성인데, 저는 여기서 좀 더 과도하게 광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천 방까지 작업한 상태입니다. 자, 도마 확인하세요. 양면 도마, 이쪽은 도마로 사용하고 이쪽은 접시로 사용하는데, 자, 이게 천 방까지 한 상태고, 이제 여기서 이천 방까지 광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천 방 확인하시고요. 구멍을 맞춰서 하겠습니다.
예, 이제 이십 분 동안 샌딩을 마쳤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천 번까지 한 상태입니다. 자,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로 오일을 할 겁니다. 오일 칠을 할 겁니다. 오일 작업, 오일 작업입니다. 오일은 미네랄 오일을 바릅니다. 처음에는 좀 많이 먹어요, 오일이. 옆면도 꼼꼼하게. 총 세 번을 바르는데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십 분을 기다려야 됩니다. 그러면 이게 다 흡수가 되거든요. 이십 분 뒤에 뵙겠습니다. 예, 이제 이거 마지막 오일, 그, 아까 오일을 바른 게 오일이 다 흡수가 됐어요. 이거 두 번 했어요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오일 합니다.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 이제 마무리입니다. 이게 피니쉬. 예, 그러니까 미네랄 오일을 한번 바르고 이십 분 있다가 또 한번 바르고 또 이십 분 있다가 또 한번 바르고 이렇게 세 번 바르게 되는 겁니다.